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현 과장입니다. 오늘은 부평에 위치한 신축 아파텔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여기 건물 같은 경우에는 도시형 아파텔과 아파트 두 개의 등기가 동시에 섞여 있는 곳이고 분양가가 너무 착하게 나와서 저희가 급하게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3룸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3억 초반부터 시작하고요. 4룸 아파트가 4억 초반, 3룸 아파트가 3억 중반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분양이 완료되기 전에 빨리 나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는 부평시장역 도보 5분, 부평역 도보 10분 내로 가까운 현장이고요. 특히 부흥초 같은 경우에는 여기 건물 바로 뒤편에 위치하고 있어서 도보 1분 내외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집 내부 보면서 마저 설명 도와드릴게요. 먼저 이 집의 제일 큰 장점이자 넓은 거실을 볼 수 있겠습니다. 폭은 4.1m가 돼 보이고요. 앞쪽에 6차선 도로가 껴있기 때문에 평생 막힐 염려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서향이기 때문에 오전에 촬영 중이라 해가 좀 안 들어오는데 오후에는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앞쪽 한 번만 비춰주시겠어요? 그리고 여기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저층에 테라스 세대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테라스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밑에 내부 모습은 똑같고 테라스 세대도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차분한 느낌의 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 정면으로는 넓은 주방이 보이는데요. 디귿자형 구조의 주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가스레인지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스레인지 설치하셔도 되고, 만약에 나는 인덕션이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인덕션으로 교환이 가능한 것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식탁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밑쪽으로는 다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하부장, 밑에 수납장까지 해서 충분하게 많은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냉장고 2대짜리 시공 완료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에도 주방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거실창과 마창 구조로 환기가 굉장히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주방 옆쪽으로는 베란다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베란다 공간이 총 2개로 나와 있습니다. 이쪽 안쪽으로는 이제 보일러실과 그다음에 대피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쪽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여기도 굉장히 사이즈가 꽤 크기 때문에 여기다가 다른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쪽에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 설치하시고 보일러실 문 닫으면은 굉장히 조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집의 안방입니다. 크기는 3.3m, 이쪽으로도 3.3m에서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나와 있고요. 위에 보시면 전열교환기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순환 역시 잘 될 것 같습니다. 거실에서도 따로 설명을 안 드렸었는데 이 집엔 전열교환기가 총 2개가 설치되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부부 욕실이 따로 있는데요. 부부 욕실 한번 보시면은 벽면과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는데 요것도 서비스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울 수납장이 있어서 수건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편해 보이고 좌변기, 그 다음 세면대에 샤워 호스까지 다 달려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중간방입니다. 여기는 이제 안방 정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크기는 3.2m, 2.4m 정도 되는 굉장히 적당한 크기의 중간방인 것 같습니다. 자녀 방으로 쓰시기에도 좋은 게 이쪽에 보시면 TV까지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자녀들이나 부모님 모시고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뭐 침대 하나 두시고 책상, 그 다음에 뭐 옷장까지 두셔도 충분한 크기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 한번 볼게요. 네, 이 집의 가장 작은 방 되겠습니다. 크기는 3m, 2.4m인데요. 다른 집들 작은 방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뭐 옷방으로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침대랑 장을 놓고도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적당한 크기의 제일 작은 방 같습니다. 여기에서나 제일 작은 방이지 다른 집 가면 이제 중간방 크기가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네 번째 방 한번 보러 갈게요. 네, 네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2.8m, 3m 정도 나오는 굉장히 큰 방이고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옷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베란다 공간 한 개 더 나와 있는데 베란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베란다 공간도 이렇게 하나 나와 있고요. 옆쪽으로는 대피 공간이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대피 공간 이외의 용도로도 쓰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역시 사양 똑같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막힌 거 하나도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메인 욕실입니다. 네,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설치될 만큼 큰 이제 화장실 현장인데요. 화장실이 작으면 파티션을 설치하기에 좀 불편한데 여기는 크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파티션까지 설치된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울 수납장 마련되어 있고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어서 안쪽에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고요. 젠다이 선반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와 좌변기 설치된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바닥과 벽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서 안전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 전실 한번 볼게요. 이 집의 마지막 전실입니다. 신발장 총 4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쪽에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 따로 나와 있고, 그다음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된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발장은 굉장히 길게 나와 있어서 안쪽에 수납이 넉넉하게 가능할 것 같은데요. 밑에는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등은 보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 이제 전체적으로 다 보셨고요. 마지막 설명 거실에서 도와드릴게요.
네, 오늘의 집 한번 다 같이 봤는데요. 여기는 아파트 포룸 현장 보신 거고 옆쪽에는 오피스텔 3룸, 아파트 3룸 현장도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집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3억 초반부터 시작한다는 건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현장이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분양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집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위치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